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로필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. 아, 진짜 11시에 일단 샵 예약이 돼 있어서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볼게요.
저는 변신을 다 마치고 이제 카페에 왔어요. 스튜디오 예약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거든요. 지금 한 3, 40분 정도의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카페에서 혼자 해야 될 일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시간을 때우다가 스튜디오로 가보겠습니다.
옆으로 틀어볼게요. 팔꿈치 왼쪽, 팔꿈치. 네. 기본은 진행 잘하시는데? 눈 틀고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. 오케이.
여러분, 제가 프로필 촬영하는 거를 찍으려고 했는데요. 핸드폰 용량이 꽉 차서 카메라가 실행이 안 되지 뭐예요?
<laughs> 영상에는 아마 자켓 입고 찍은 그 부분만 지금 있을 텐데 저는 4가지 버전의 옷을 입었습니다. 일단 아까 그거랑 검은색 원피스 또 제가 챙겨갔던 거 하나, 그리고 거기 스튜디오에 있는 옷 2개까지 총 4벌을 입었거든요. 그거는 일단 원본들을 저한테 메일로 포토그래퍼 분께서 보내주셨으니까 그거 사진을 어차피 4장을 골라야 돼요. 수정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할 4장. 그걸 4장을 고르면서 같이 어떤 옷들을 입고 찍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